彼女の正義が許さないはずだ。
제정신의 그녀라면 이 상태는 막을 수 있을 거야. 그녀의 정의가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근데 아니 그래. 그래 검사님이 옛날에는 그래 뭐 정의를 위해서 일을 했다고 한다면요. 지금 솔직히 출세 눈이 좀 그렇게 됐거든요. 지금 출세밖에 안 보여요. 궤도단의 정체라기보다는 잡아서 출세 이거밖에 없거든. 그럼 만약 출세 눈을 없애버린다. 그렇게 되면은 진실을 밝히자 쪽으로 눈이 돌아갈 수 있겠지. 진실을 찾을까 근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 아저씨가 실패는 용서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개심당해서 말한다고 하면은 사회씨는 잘려. 검사님은 잘려. 그냥 일반인이 되는 거야. 만약에 한다고 하면. 그럼 일반인이 뭘 할 수 있나? 게다가 그렇게 되면 그분의 앞날이 굉장히. 그리고 일단 이거는 마코토한테 좀 허락을. 왜 이렇게 다 집안이 얽히는 거지 이거? <laughs> 이래서는 안 되는 건데. 이 녀석의 말도 뭐 그런 소리는 아닌데 솔직히 사야씨가 파레스가 있다는 것 그래. 아무래도 출세 의욕이 너무 크니까 있긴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
そういうことだったのね。
넌 또 뭘 그런 거였구나 라냐. 검사님이 돌아온다고 해도 이미 그분이 위험할 수 있잖아.
真実が闇に葬られ、無実の人の人生が狂わされる。
근데 또 우리들의 그걸 또 건드리네. 진실이 어둠에 가려져서 무죄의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버린다면
そんなのがまかり通るのは許せない。
그런 건 절대 용서할 수 없어.
僕の正義が許さない。
내 정의가 용서할 수가 없다고. 네 정의는 대체 뭐냐?
その気持ちは、まあわかるけどよ。
여기까지 오면은 좀 그래 정의롭다고 생각은 하겠는데 근데 꼭 그게 우리를 속이면서까지 그렇게 하고 싶으니? 우리를 여기까지 몰아 넣으면서까지 좀 이렇게 진지하게 들어올 수 있지 않았을까? 왜 우리를 이렇게 궁지에까지 몰아넣고 나서 왜 이런 말을 하는 걸까? 그 기분은 알 것 같긴 한데.
それに、サエさんを改心させることは、彼女を守るためでもある。
그리고 사해씨를 괘씸하게 하는 것은 그녀를 지키기 위해서도 있어.
どういうこと？
뭔 소리야?
怪盗団捜査の責任者がサエさんであると、廃人課の犯人が知ったらどうなる？
궤도단 수사의 책임자가 사에씨라는 것을 페인화의 범인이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 왜?
命が狙われる可能性が高い。怪盗団に罪を着せる格好のターゲットでもあるしね。
목숨이 노려질 가능성도 높지. 궤도단에게 죄를 덮어씌울 최적의 타겟도 될 수 있으니까.
どうだい？僕の話、乗ってくれるかな？
어때? 내 얘기 잘 통했니?
正義にこだわるのに、正義のためなら手を汚すというのか。
정의를 위해서라면? 응?
真相を突き止めるためには仕方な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니 너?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아니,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 너희는 궤도단에 들어오고 참 그래놓고 또 진상을 밝히려는 사람을 괘씸한다고? 되게 이상하지만.
それに、サエさんを改心させるメリットはもう一つある。
그리고 사에씨를 괘씸하는 메리트가 또 하나 있어.
手を出すなという警告になる。
손을 대지 마라. 손 대지 마라. <laughs> 손 대지 마라라는 경고가 된다.
捜査関係者に改心が起きても公にはできない。すれば自分たちの不正まで表に出てしまうからね。
조사 관계자에게 괘씸이 일어나게 된다면은, 응? 이거는 알릴 수가 없다는 거지. 그렇게 하면 자신들의 부정까지 다 알려지게 돼버리니까. 그래서
あとは僕が真犯人を突き止めるだけだ。
그 다음은 네가 진범인을 찾는다고? 네가 진범인을 갖다 가둔다고? 그렇게 해서 그게 딱딱 들어맞을까? 시간이? 마코토 뭔가 석연치 않아.
どういうこと？
아니, 솔직히 그러면 사에씨는 버리는 배 아니야? 이렇게 되면 그녀가 어떻게 되든 그녀를 위한다고 하지만 솔직히 아닌데.
真犯人が逮捕されたら解散宣言を出せって言うんでしょ。
진범인이 체포가 된다면 해산을 하게 된다 그건가? 해산한다고?
さすが。どうだい？お互い悪くない話だろ。
역시 어떠니? 서로 나쁘지 않은 이야기 아니니?
誠、どうなんだ？
마코토 어떻게 되는 거야?
よくできた計画だわ。ご丁寧に私たちを終わりにさせるところまで入ってる。
잘 만들어진 계획이군.
정중하게 우리들을 완전 끝장낼 때까지 들어있다.
お褒めいただけて光栄だよ。
칭찬받아서 영광이야.
なぜそこまでするの？明智君にとって正義って何なの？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 아케치군에게 있어서 정의는 대체 뭐야?
最低な大人。
최저의 어른. 그러니까 진짜 쓰레기 어른을 말하는 거냐, 얘도?
そうだね。そいつへの反骨心が僕の正義の源だ。
그 녀석에게 반항심이 나의 정의의 모토야.
社会のためとか理想のためとか、そんな大層な理由じゃない。
사회를 위해서라든가 이상을 위해서든가 그런 대단한 이유가 아니야.
極めて個人的で、ただのくだらない恨みだ。
그냥 개인적인 그냥 정말 쓰잘데기 없는 원망? 복수심? 뭐야? 얘도 당한 게 있나?
お前。
너 뭐가 있냐?
なんか、私たちと似てない？
왠지 우리들하고 닮지 않았니? 하지마. 넘어가지마. <laughs> 안도노. 확실히. 그런가? 그런가?
うまく言えないけど、
잘 말할 수는 없겠지만. 안도노 얼굴만 보고 넘어가는 거 아니야. 솔직히.
最低な大人のせいでムカつかされたこととかさ。
원망. 아, 이걸 또 감성파리가, 아니, 이름 여자들이 넘어가잖아요. 최악의 어른들 때문에 짜증났던 일이라던가 말이지. 짜증적인 문제가 아니야, 얘야. 이거는. 짜증나는 건 그냥 참아 넘길 수는 있는데.
似た者同士か。
이따 모노도시. 야, 얘 노리고 이 말을 한 거 아니야? 아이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대로 말을 해보던가. <laughs> 이게 니타모노도시. 그러니까 닮은 처지끼리 동지라는 거죠. 닮은 사람들끼리 동질감을 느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같은 처지에, 같은 처지끼리 <laughs> 진짜.
だから、僕は君たちにこんなこと頼もうと思えたのかな。
그래서 나는 너희들에게 이런 것을 부탁했을지도 모르겠구나. 웃기지 마. <laughs>
サエさんを改心させるって作戦、協力してくれるかな。
사회씨를 개심시키겠다는 작전 협력해 주겠니? 협력할게. 나쁘지 않은 이야기야. 어쩔 수가 없지.
협력하기 싫은데, 씨. 아우, 진짜! 하지마, 하지 않으면은 이 녀석이, 아, 어차피 다 갔다가, 질릴 게 화나고. 어쩔 수 없구나. 난 너희들과 같은 처지인 줄 알았더니만. 이 사진을 들고 경찰서로 가겠어. 그럼 이만. 이러고 배드 엔딩. 어? <laughs>
ありがとう。内心、ヒヤヒヤしてたんだ。
불안했니? 왜? <laughs> 왜 불안하지? 진짜.
君たちが協力してくれないと、この作戦成立しないからね。
너희들이 협력해주지 않으면 이 작전이 성립이 안 되니까 말이지. 왜 혼자 하는 힘드니? 너 페르소나 뭐길래? <laughs>
怪盗団は消滅。すべてが丸く収まるか。うまくいくといいんだが。
궤도단이 소멸. 모든 것이 잘 되면 좋을 텐데.
まこちゃん。
마코짱 괜찮니?
私は平気。
난 괜찮아.
それに、みんなには黙ってたけど、私が怪盗団に入ったのはね、
그리고 모두에게는 말 안 했지만 내가 궤도단에 들어온 건 말이지.
お姉ちゃんを改心させたかったから。現実にならないことを願ってたけど。
얘는 언니를 개심시키고 싶었대요. 실은 언니를 개심시키고 싶었으니까. 실현되지 않는 것을 기도하고 있었긴 한데.
パレスがあるのもだいぶ前から知ってた。
파레스가 있는 것도 꽤 전부터 알았어.
なんで言ってくれなかったの？
왜 말하지 않은 거야? 그야 언니가 하는 짓은 그렇게 나쁜 일은 아니었어요. 출세하고 싶다는 그 생각이 강한 거 뭐 어때? 그게 원동력이 돼서 열심히 할 수 있지 일을. 그런데 이제 제대로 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으니까.
こんな自分勝手な理由。
그런 개인적인 이유로
ただ、それ以上のことは怖くて調べてないけどね。
그냥 그 이상의 것은 무서워서 조사해보지 않았어.
じゃあ下調べも兼ねて、今から行ってみないか。
지금 가자고? <laughs> 진짜. 이 녀석이? 지금 가보지 않을래?
いろいろ初めてだから、慣れておきたいしね。
여러 가지가 처음이니까 익숙해지고 싶다.
ごめん、今日はちょっと用事が。
미안해. 오늘은 좀 할 일이.
そうか、残念だな。
그래? 아쉽다.
このことをお姉さんに。
이걸 언니한테?
もちろん話さないわ。ただ、
<laughs> 언니한테 말하러 가는 거니? 아, 당연히 얘기하지 않지. 그냥.
珍しく歯切れが悪いな。どうかしたのか。
아니, 진짜 좀 이런 적은 없었으니까요. 무슨 일 있니?
ちょっと今日は、ね。
<clears throat> 좀 오늘은 좀.
じゃあ、明日から始めるってことで、今日はお開きにしようか。
아케치야, 생각대로 안 돼서 어떡하니? 자, 그럼 내일부터 시작하는 걸로 하자. 오늘은 그만.
みんな、ごめんね。
미안해. 왜 그럴까요? 뭔 일일까요?
誠、なんか変じゃなかったか？
마코토 뭔가 이상하지 않았니? 언니 일이잖아. 그냥 기분 탓이야. 무슨 일일까? 언니니까 그렇겠지?
まあ仕方ないか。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겠지.
とにかく明日からか。うまくいくといいな。
아무튼 내일부터인가. 제일 잘 되면 좋겠구나. 검사님, 아니 진짜 죄송해요. 아니 이거 아케치가 이렇게 하려는데 어떡해요? 우리 지명수배 당했는데. <laughs>
私にパレスが。
나에게 파레스가 있었다.
しかも明智五郎って。
게다가 아케치가 그런 말을 했어? 검사님 놀랬죠? 진짜, 진짜 저도 몰랐어요. 진짜. 아케치가 저 선동당했어요. 아니 어떻게 그러면 현상금이 있다는데. 아, 이 파티에서 마코토랑 주인공만 생각한다고? 맞아요. 아, 뇌라는 게 주인공하고 <laughs> 마코토밖에 없어. <laughs> 나머지는 다 분위기 타는 애들.
じゃあ怪盗団は彼の手引きで私を狙ったの？
그러면 궤도단은 그 녀석의 거래로 나를 노렸다는 거야? 끄덕.
しかも奥村の時点ではもう異世界を体験していた。
게다가 오쿠무라 시점에서 이미 이 세계를 체험했다?
まさか。だって彼そんなの一言も。
설마. 아, 왜냐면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한마디도 안 했다고. 당연히 안 하죠, 선생님. 왜냐면 나쁜 생각이 있으니까. 왜냐면은 얘는 출세의 길이 있다고 하면은 아케치에게는 뭐가 있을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출세라고 하긴 뭐한데 걔는 연예인병이 있어. 아, 연예인병이 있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돼? 아, 뭐가 있어요, 걔는 아무튼. 걔도 뭐가 있어.
そういえば彼、 あの頃から急に態度が変わったわ。
뒤틀린 점이.
검사님도 뭔가 주장을 해주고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 사람 왠지 그때부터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어. 태도가 변했다. 아, 관심병. 아, 맞다. 관심병이야. 솔직히 진짜.
明智君は一番大事な話をだんまり。同居する妹は怪盗かもしれない。
검사님 참 힘든 생활을 하셨네요. <laughs> 아케치군은 제일 중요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어? 같이 살고 있는 여동생은 괴도일지도 모르고.
もし本当なら、陣頭指揮が聞いて呆れるわ。私一人蚊帳の外じゃない。
만약 이게 진짜라면은, 진짜, 이거는, 어떻게 해결이 안 돼. 정말. 질렸다. 듣고 질릴 정도다. 나 혼자서 이게 헤쳐나갈 일이 아니야.
身に覚えのない廃人化の連発で、君は別の悪党の存在を確信した。
본 적도 없는 페인화의 연발로 너는 다른 악당의 존재를 확신을 했다. 기억이 없다는 건가? 기억이 없다는 건가, 저게? 미니 오보에노나이! 미니 오보에노나이! 뭐, 저게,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아무튼 뭐, 그냥.
そしてもし全ての罪を負ったまま自分が捕まれば、悪党は完全に野放しになる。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모든 죄를 이렇게 덮어 씌워진 채로 우리가 붙잡히면 악당은 완전히 해방되는 거죠.
だから私を狙ったと。自分の保身のためじゃなく？
그래서 날 노렸다고. 너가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습니다. 믿어주는 건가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그것뿐이 아니라고? 왜 그러지?
まさか。
설마
悪党が実在して、しかも怪盗団をはめようとしていたなら、
악당이 만약 실존해서 게다가 괴도단을 몰아붙이고 있으면 그죠? 씌우려고.
次に狙われるのはこの私。
그렇죠. 우리가 만약에 없어진다고 하면 다음은 검사님을 노리겠죠? 그 다음 노려지는 건 바로 이 나라는 건가?
それ、ひょっとして誠の意見？
그거 설마 마코토의 의견이야? 뭔 소리예요? 예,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考えすぎかしら。
생각이 너무 깊었나? 이거! 아, 처음에 오프닝!
ちょっと
잠깐, 너!
気をしっかり持ちなさい。
정신을 똑바로 잡아.
もうボロボロみたいね。でも負け犬の顔にも見えない。どうしてかしら。
패배자로는 보이지 않는다. 패배자의 얼굴로는 보이지 않는구나. 어째서일까? 지지 않았으니까. 혼자가 아니니까. 정의는 이기니까. 이토리잖아이. 안 졌거든요.
呆れた。まだ話せるみたいね。
질렸어. 또 얘기할 생각이구만. 얘기해봐.
君、逮捕された時現場の男から、お前は売られたと言われたそうね。
그래요, 맞아요. 네가 체포당했을 때 현장의 남자에게서 너는 팔렸다 라고 들은 것 같더구나. 나를 고문하던 그놈이 너는 친구에게 팔렸다는 뭐 그런 식으로 배신당했다는 느낌이죠. 왠지.
普通に聞けば裏切り者の存在を示唆する言葉。
그렇지. 평범하게 듣는다면 배신자의 존재를 나타내는 말이었어.
もしこれまでの話が本当なら、一つ推論が成り立つわ。
만약 이 얘기가 진짜라고 한다면 하나가 뭔가 있어. 추론이 있어?
悔しいけれど、ある時点から、いえ、多分最初から、私はお飾り。
분하긴 하지만 그 시점부터, 아니 아마 처음부터 나는 오카자리, 오카자리라는 게 뭘까? 그니까 장식이었다?
後で責任を取らせるためだけの存在。
그래, 나중에 책임을 묻기 위해 존재하는 그런 거야. 그래, 맞았어. 책임을 얘한테 모든 것을 밀치기 위해 있는 존재였던 거야. 헉! 우와, 검사님 역시 검사님이야. 아, 똑똑하시네요.
君の逮捕には誰かの意図があって、直接関わる最小限のものにだけ息がかかっていた。
이게 뭐지? 버림수였다. 너의 체포에는 누군가의 의도가 있어서 직접 관여되는 최소한의 사람들만 뭐라고 하죠? 목숨이 붙어있다? <laughs> 입김이 넣어졌다?
もしそうなら、本当の正義は、むしろ君の側に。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진짜 정의는 오히려 너의 쪽에? 그런 거죠. 검사님, 아, 좀 절 알아주셨군요. <laughs> 검사님. 검사님. 검사님 똑똑하시네. 이런 분을 괘씸하려고 했어?
よし。
いえ、結論を急ぎすぎね。
아, 결론이 너무 빨랐어. 아니야.
まだ君を信じたわけじゃない。
아직 널 믿은 게 아니야. <laughs> 믿은 건 아니다.
だからこそ確かめたいことがあるのよ。
그래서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어.
私は、改心されたの。
나는 괘씸 당한 거야? 아, 모르나? 자기는 모르나?
私のパレスに入ってから逮捕までに何があったのか。
나의 파레스에 들어가서 체포까지 어떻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聞かせてもらうわよ。
들어보겠어. 아니, 검사님, 저도 알고 싶어요. 저도 궁금해요. 검사님. 우영님 안녕하세요.
頼みってなんだ？夜分だぞ。
부탁이 뭐야? 야밤이라고.
パレスに行くことになったからな。新島のことを調べてほしい。
파레스에 가게 됐으니까 말이지. 니이지마를 좀 조사해봤으면 좋겠어. 검사님을 조사하라고요?
仕事ぶりとか交友関係とか、公私構わないでやってくれ。
아, 검사님이 모르는 거면 솔직히 진짜 아니 좀 두고 보죠. 일 관련이라든가 그리고 뭐죠? 공, 아 뭐지 저게? 아 모르겠다. 아무튼 여러 가지 관련해갖고
パレスで足止め食らっても、すぐに対策立てられるようにな。
파레스에서 뭔가 무슨 일이 있다고 해도 바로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그럼 검사님을 어떻게 하게, 우리 착한 검사님인데.
もっと調べられるよ。
더 조사해보란다. 더.
下着のレパートリーとか。
속옷의 레파토리라는 건가 저게?
女の子がそういうこと言うもんじゃないぜ。
여자애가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다.
お前も言ってやってくれ。
너도 좀 얘기 좀 해줘라. 그만둬. 굉장하구나. 다른 건?
そうだな。
그렇군.
男性遍歴とか？
<laughs> 어떤 남자를 좋아하냐 이런 거?
我が輩たちは怪盗だ。
이 몸들은 괴도다.
うん。あと、これは考えすぎかもしれんが、我が輩の声。
어? 이 몸의 목소리? 그리고 이거는 좀 생각이 지나친지 모르겠지만 이 몸의 목소리.
ええ、いつもと同じ。
언제나와 똑같은데.
最後まで聞けって。
마지막까지 들어라.
ちょっと調べてほしいんだよ。
좀 조사해봤으면 좋겠어. 설마 모르가나? 뭐야? 왜 이래? 아, 이거 지금까지 다 꿈인가? 여보세요. 아, 무서워요. 왜 갑자기 정신이 흐려져? 아, 매니저 뭐하냐? 아, 키배하고 있겠지? 이 댓글도 삭제해봐라! 막 이러는데 밑에. <laughs> 이 댓글도 삭제해라! 도레이 뉴스 코너. 오늘의 중요한 토픽은 괴도단. 수사를 괴도단의 수사가 연속돼서 움직임은 없는가? 어쩌고 저쩌고. 신당이 나오는가? 아, 진짜 외롭다. 처음엔 당당하게 다녔잖아요? 완전? 지금 근데 되게 전차에서 쭈그리고 있는 게 되게 서럽다. <laughs> 갑자기 서러워지네? 오늘 어디서 집합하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장소를 정하지 않았네. 힌트. 땡땡땡. 들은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나도 없는데, 가본 적이. 보통 사람은 별로 가지 않는 곳이지. 어디야? 보통 사람은 가지 않는 곳. 어디죠? 설마. 잠깐만요. 검사님이 일하는 곳이니까. 응? 설마요. 지도를 봤는데 굉장해. 이게 뭐 검찰청 같은 거 있는 그런 데야. 그런 거 같은데 가까운 곳에 국회의사당도 있다. 진짜야?
뭐였다 들통나는 거 아니야? 아케치군의 얘기라면 아직 뭐는 없다. 완전 적의 품 안으로 뛰어드는 꼴이다. 아케치 연락은 기다리기로 했어. 조심하자. 거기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경찰이 와서 너희들을 체포한다. <laughs>
ここが裁判所か。
재판.
見るからに胸くそ悪い建物だな。
야, 재판하는 곳이야. 재판소야. 재판소에 와 있는 거야, 우리들.
さっさと始めようぜ。明智、何が分かったんだ？
검사니까 당연히 재판소인가? 빨리 시작하자, 아케치. 뭔가 알았냐?
直接会う機会は少ないけど、サエさんの段取りは見て取れる。
직접 만날 기회는 적지만 사엔 씨의 그 주변은 보고 있어.
多分20日に囚人学園と、あと君のいる桜家に強制捜査が入る。
아마도 20일에? 20일이요? 11월 20일? 11월 20일에 우리 학교와 그리고 네가 있는 그 사쿠라 씨의 집 아마도 강압조사가 들어갈 거야.
マジか。
진짜야?
ということは、11月20日が期限か。
11월 20일까지는 해결해야 된다는 거네요.
ただ、向こうも相当な強行軍のはずだ。20日より前倒しにはならないと思う。
하지만 저쪽도 굉장히 강행군을 할 생각일 거야. 20일까지는 괜찮다는 건가?
信じるわ。今はパレスの攻略に集中しましょう。
믿을게. 지금 파레스의 공략에 집중하자.
同感だ。それに、早く。